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21절과 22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잠언 27장 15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먼저 다투는 여인에 대해서 번역을 좀 바꿔서 설명하자면 바가지를 긁는 여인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지붕이 새서 비가 뚝뚝 떨어지는 집 안으로 그와 같은 모습이다. 바가지를 긁고 다투는 여자와 함께 사는 것이 집을 세우기는커녕 집에 구멍이 나는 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이 바람을 잡으려고 하면 그냥 손 안에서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기름을 움키려고 해도 기름이 미끄러워서 손에 잡히지 않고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다투는 여인을 제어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 자칫 우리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이 말씀이 굉장히 불쾌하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기록되던 시대에 문화 자체가 남성 중심적이었다는 것과 이 잠언에서 현숙한 여인과 대조적으로 이렇게 어리석은 모습으로 여성에 대한 부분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숙한 아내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그리고 잠언 31장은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성차별적인 이런 내용이 아니라 현숙한 아내는 여호와로부터 온다. 그러나 어리석은 여인의 경우는 함께 살면 집을 세우기는커녕 집에 구멍을 내고 제어가 안 된다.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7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다른 번역을 참고해보면 서로 부대끼는 것이 사람을 단련한다. 지혜를 예리하게 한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철이 철과 부딪히면 서로 날카로워지는 것처럼 사람도 서로 부대껴야, 함께 부대껴야 지혜도 예리해지고 단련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야 된다. 이 공동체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죠.
함께 사람이 부대껴야 단련이 된다. 실제 혼자 있는 사람은 성품이 단련되기가 어렵습니다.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인생은 함께 더불어 살아야 되고 신앙 인격 역시 함께 부대끼는 것 가운데 우리의 인격이 연단되고 주님 닮아가게 된다. 21절로 잠시 좀 건너가 보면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22절에서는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 칭찬이 사람의 됨됨이를 드러낸다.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칭찬이 사람을 단련한다. 그냥 근거 없는 칭찬, 근거 없는 아부로는 사람이 단련된다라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을 자존감을 세워줄 수 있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칭찬해 주는 것이 사람을 단련하고 그 사람의 진짜 됨됨이를 드러내기 마련인 거예요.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어서 공의로 찧어도 그 미련함이 안 벗겨진다. 참 이 미련함이라는 게 그만큼 우리 인생에게 끔찍한 것이다. 미련한 자에게 미련을 벗겨낸다는 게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다. 사람의 힘으로 못해요, 사실상. 왜냐하면 이 미련함이라는 것은 단지 어떤 머리가 덜 떨어진다, 남들보다 똑똑하지 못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교훈에 귀 기울일 줄 모르고 악을 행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거룩한 말씀의 길로 돌이킬 때 이 미련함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듣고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인격이 다듬어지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의인으로 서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지혜는 23절을 보시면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감당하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부지런해야 하느냐? 24절을 보시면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 있으랴. 내게 지금 재물이 좀 있다고, 심지어 왕에게 면류관이 있다고 그게 영원할 줄 아느냐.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게으르다가는 한순간 날아가 버린다는 것이죠. 자기의 일에 성실하지 않다가는 자신의 영화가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지런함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25절을 보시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이 게으른 사람들은 풀을 베고 나면 풀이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에 매일 수가 있어요. 오히려 이런 염려를 붙들어 메어버리고 주님께 이 염려를 맡겨서 염려를 붙들어 메어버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은 가서 풀을 베어오는 것이고 소떼와 양떼에게 먹이는 것이다.
염려를 붙들어 매고 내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나의 몫이라는 겁니다. 풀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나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수고하는 거예요. 땀을 흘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에 26절과 27절을 보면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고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심지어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여종까지, 종까지도 복을 받게 되는, 종도 부족함이 없게 되는 이런 복을 누린다. 이것이 부지런함이 가져오는 자신의 자리에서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누리게 되는 복이다. 자신도 부족함이 없을 뿐더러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복을 끼칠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모습이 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선물이다. 이 사실, 그리고 사람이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지고 연단된다. 공동체의 중요성을 기억하면서 또 칭찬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칭찬함으로 사람을 자존감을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함으로 단련되며 미련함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주어진 자리에서 풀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 염려 붙들어 매고 산에서 꼴을 거둘 줄 아는, 자기의 자리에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줄 알므로 다른 사람에게까지 거룩한 영향을 끼치고 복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서 가정을 허무는 미련함에 빠지지 말고 가정을 세우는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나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지고 연단이 된다는 것 보았습니다. 공동체와 함께함의 소중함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격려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어진 자리에서 손이 수고하며 게으르지 않고 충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